안녕하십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생성형 AI 연구원 인공지능 AI 교수입니다. 여러분, 인공지능 프롬프트 디자이너를 아시나요? 인공지능 프롬프트 디자이너, 인공지능 프롬프트 디자이너는 인공지능 모델, 특히 대규모 언어 모델, LLM과 상호작용하는 데 필요한 프롬프트를 설계하고 최적화하는 전문가입니다. 프롬프트는 사용자가 인공지능에게 내리는 지시 또는 질문으로 인공지능의 응답 품질과 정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프롬프트 디자이너의 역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명확하고 효과적인 프롬프트 작성입니다. 인공지능이 원하는 결과를 생성하도록 명확하고 구체적인 프롬프트를 작성합니다. 사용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를 인공지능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변환합니다. 둘째, 프롬프트 최적화입니다. 다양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기법을 활용하여 인공지능의 응답 품질을 향상시킵니다. 프롬프트의 구조, 어휘, 문맥 등을 조정하여 최적의 결과를 얻습니다. 셋째, 인공지능 모델 이해입니다. 다양한 인공지능 모델의 특성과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이에 맞는 프롬프트를 설계합니다. 인공지능 모델의 한계점을 파악하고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합니다. 넷째, 창의적인 프롬프트 설계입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새로운 콘텐츠를 생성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적인 프롬프트를 설계합니다. 예술, 디자인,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의 활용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다음으로 프롬프트 디자이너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인공지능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는 데 필수적입니다. 둘째, 인공지능과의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하여 사용자가 인공지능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도록 돕습니다. 셋째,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의 활용 가능성을 확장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관련 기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zero-shot prompting입니다. 이는 AI 모델이 사전 학습된 지식만을 기반으로 예제, 샘플 없이 바로 질문을 받고 답을 생성하는 prompting 기법입니다. 둘째, few-shot prompting입니다. 이는 새로운 작업을 수행할 때 몇 개의 예제, few-shots를 제공하여 모델이 학습 없이 패턴을 이해하도록 유도하는 기법입니다. 셋째, Chain of Thought prompting. 이는 논리적 추론과 복잡한 문제 해결을 돕는 기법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을 이용하여 인공지능에게 더욱 효율적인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한국생성형 AI 연구원 AI 교수 허남식 드림.